자, 여러분, 이제 오후 일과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조금 오전에 이제 조금 바빠서 점심도 조금 늦었습니다. 저희가 조금 늦게 먹고 이제 조금 전에 도착을 했는데, 자, 도착하자마자 우리 장생포, 장생포 하면 또 고래, 고래 하면 또 장생포라고 할 수 있죠. 자, 울산 인근에 위치한 장생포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항구 도시인데, 예, 항구 동네죠. 자, 그곳에 이제 공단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우리 울산 사시는 구독자님이 장생포 쪽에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신데 타고 계신 모하비 차량이 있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식 블랙 컬러, 거기에 KV300 사륜구동까지 갖춘 모하비 멋진 차죠. 자, 지금 봐도 어, 그 포스 하나만큼은 국산 SUV 그 많은 다양한 SUV 중에서 모하비의 포스는 좀 더 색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가서 자, 차 상태 한번 확인해보고 가지고 저희 카카오모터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생포, 장생포에 가서 모하비를 생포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가 장생포 초등학교, 아, 팔백 미터 정도 더 가야 되겠구나. 어, 약 삼백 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자, 장생포는 몇 번 와봤는데, 자, 여기까지 올라온 거는 저도 처음입니다. 아, 되게 생소한 곳인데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구나. 아이고, 공칠공. 우리 공칠공님들이 팬들이 많습니다. 하루에 한 삼십 통씩 오는 것 같아요, 전화가. 제 전화번호가 너무 노출되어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장난전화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전화 받기도 완전히 힘든데 이거. 자, 이제 다 왔네요. 저기 앞에 어, 회사가 보입니다. 주차를 하고, 오, 모하비.
아, 저 검은 거 저거 같은데요?
저 차 같은데, 음, 딱 저 이천구 년, 이천십 년 모델이 저 모델이니까 여기 차가 없어. 이거밖에.
맞아요.
거의 이거의 확률이 팔팔일사, 팔팔일사입니다. 자, 저 차인 것 같은데 일단 주차를 하고 우리 고객님 나올 때까지 외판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때깔 좋다. 역시 듬직합니다, 모하비는. 자, 자, 내려서
누가 봐도 저 차네요, 사장님.
음.
네요.
사장님, 회사 앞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 네, 내려갈게요.
네, 팔팔일사 맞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 차가 오늘 저희가 데려갈, 자, 이제 꽃단장 해야죠, 가서. 자, 상품 할 게 뭐가 있냐? 범퍼가 조금 그런가? 음, 제 손에 오면 일단 물건은 깔끔해집니다, 여러분.
자, 뭐 뒤에도 뭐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 자, 이쪽 타이어 상태 좋네. 타이어 좋고, 앞 타이어는 조금 아쉽습니다. 앞 타이어는 일단 교체를 하는 걸로 일단 일 순위로. 어. 자, 앞 타이어는 일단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썬루프 있고, 자, 이 차 사륜입니다, 여러분. 케이브이 삼백 사륜 물건 되겠다. 일단 그러면, 자, 우리 고객님이 일단 오시면 어, 말씀드리고 일단 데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어우, 사장님 불편하시구나. <laughs> 딱 오니까 아무래도 차가 모하비 하나밖에 없더라고.
아,
이게 사장님 차인가 싶더라고요.
이게 이제 제트프 미션 해가지고 미션 하나 제가 저 쿨러 하나 더 달았거든요.
아, 제트에프 육 단이죠. 미션 좋아요. 네. 아, 잘하셨어요. 열 관리가 중요하니까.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아, 이제 그 이제 그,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여기에 여기 저 저 뭡니까?
잘 좀 아시네, 우리 사장님. <laughs> 예. 네.
그 예, 게이지 있고, 예, 그리고 그 저 후측방 요거,
그 온도 게이지. 아, 온도 게이지. 아, 사제로 달아놓으셨네.
예,
어이구, 요즘 사제로 잘 나와요.
여기 저 저 아, 저 핸들 그 저 기어봉까지 했는데 저게
어. 네. 전자식 기어봉, 에쿠스 기어봉 같은데 케이 나인 건가?
아니 에쿠스 거예요.
에쿠스 거예요?
예, 그냥 표시만 되는 건데 엘이디 등이 하나 안, 안 나와요.
아, 네, 그렇지, 그렇지. 표시만 되죠. 안 나와요?
안 바뀌어요. 안 나와요.
괜찮습니다. <laughs> 네.
그 저, 저 등록증 쳐 두면 되죠.
네네네. 등지만 넣으시면 됩니다.
검사를 그 칠월 이십삼일 받았었거든.
예. 아, 그러면은 두 달 됐네, 그죠? 두 달?
예, 내역 보면은 매연도 뭐 중간쯤 내고 잘, 잘 나와요.
어, 예. 음, 음. 잘 나와요?
잘 나오는데 이제 저는 그냥
아, 그러면 건강한 거예요. 디젤차가 이 연식에 한 번에 통과하면 일단 뭐 흡기계통하고는 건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아니 흡기도 이제 십만 킬로마다 그 클럽 그거 이제 제휴하는 거기서 그 클리닝 다 했거든요.
예. 네. 아, 그 우리 동호회 그 협력업체.
예.
어, 잘하셨네. 예, 잘하셨어요.
근데 이제 아유, 디젤 이제
휘발유고 나세요?
아니 이제 승차감이 조금 이게 프레임 body다 보니까 예.
<laughs> 아, 이거 프레임 body니까 베라크루즈가 승차감 좀 나요.
예.
아무래도. 네.
그래서 그냥
승차감 생각하면 이 차 사시면 안 됐는데, 원래는.
아니 이제 이제 애들 캠핑 가고 해서 이제 안 가니까 안 타서 예.
<laughs> 그래, 아, 이제 안 가시는구나. 아, 맞다. 안 따라다니려 그러죠?
예. 쇼바 이제 저거잖아요.
에어서스.
에어쇼바인데 에어쇼바인데 그 보통 한 이십만 되면 이제 쇼바 제가 신형 스프링으로 바꿨어요.
어, 에어서스죠. 예. 응. 아, 예, 슈 빼버리고.
예.
잘했습니다. 그거 내가 고지할게요.
그래가지고 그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소비자가 아시면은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그 브레이크도 잘 들고 이거 이제 예, 이거 예, 이게 열 빨리 해가지고 브레이크가 잘 들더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에어서스 뺀 게 더 좋아요. 오히려 관리하기가. 어, 예. 어, 브레이크 디스크를, 네, 타공된 걸로 바꿔놓으셨네. 그죠? 어, 예. 어, 맞아요. 저 낫죠. 아무래도. 모든 열이에요, 기계는.
저게 이제 그 이제 동부에서 이제 하길래 그래서 이제 일부러 저걸로 바꿔서 아마 타시는 분이 좀 제동도 잘 될 거야.
<laughs> 벤, 벤치도 뚫려 있잖아요. 벤치도. 저기 벤치도. 예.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예.
네. 네. 자, 고객님께 이제 매입을 해서, 어, 사무실로 복귀를 합니다. 자, 옵션 좋죠. 어, 기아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전자식 기어봉으로 일단 뭐 튜닝까지 해 두셨고, 아, 통풍 열선, 어, 다 있습니다.
사륜구동 전환장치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미션 오일 쿨러를 장착을 해 두셨어요. 자, 엔진이든 미션이든 이제 모든 기계는 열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쿨러를 달아 두시면 좋습니다. 엔진 오일 온도와 미션 오일 온도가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게끔 작업이 되어 있고요. 이곳이 장생포 고래박물관입니다. 자, 잠시 여기 이제 주차를 하고요. 어, 저기 앞에 카페 우리 이제 막내를 보내놨는데, 그래도 장생포까지 왔는데 커피 한잔 하고 테이크아웃을 해서 마시면서 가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아, 목도 지금 엄청 마릅니다. 이 소나타 같은 경우는 어제 대구 구독자님께서 차량을 매각하고 가셨습니다. 이 모하비를 가지러 올 때 이제 상태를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차를 타고 왔었었는데 정말 관리 잘 하셨어요. 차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아시는 분이시고, 자, 이 소나타도 상품 얼른 끝내놓고 어, 제가 영상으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이대리가 커피를 사왔습니다. 다 마시면서 막내야 살살 복귀 한번 해보자.
예, 알겠습니다.
어, 모하비 차 상태가 어, 생각했던 것보다 음, 기대 이상으로 좋아.
어, 괜찮았습니다.
어, 일단 뭐 외관이야 껍데기야 조금씩 만들어 가면 되고, 일단 가서 한번 만들어 보자.
어, 예. 예. 네.
어, 모하비하고 어, 이 소나타 얼른 상품화해서 제가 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